안녕하세요. 디스트레스TV 디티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이만 구천사백 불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주봉이 그래도 그나마 밑꼬리가 쭉 달리면서 비트코인 주봉상 볼린저밴드 하단선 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것은 그나마 위안이 될 수 있지만 아직 추세선에 저항이 있는 삼만 오천오백 불 이 이상을 올라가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하단, 하방 쪽 압력은 계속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추세가 전환, 전환되었다고 판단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십육 점 칠 케이라고 하는 우리가 월봉상 볼린저밴드 중심선 근처에서 반등이 나왔고 그 반등이 현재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육 점 칠 케이를 우리가 기존적인 기준가로 두고 이 자리를 깼을 때 어느 정도 손실 비율을 감수하더라도 우리가 비중을 줄이고 다시 한 번 더, 더 내려가서 이십일 케이 최대 십구 점 칠 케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바라보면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자, 이번 주 한번 다시 한번 더 밑꼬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상승을 할 때 삼만 천 불대까지 올라오고 했지만 매수는 그 다음 주에 밑꼬리에서 합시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비트코인 주봉상 저점을 찍을 때마다 꼭 한 번씩 그 다음 주에는 그 다음 주에 밑꼬리가 한 번 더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에 밑꼬리가 올라가서 아무리 올라간다 한들 다시 한번 그 자리까지 내려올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희가 삼만 천 요 자리 삼만 천 불에서 삼만 구백 불까지 올라왔을 때도 매수는 지금 들어가지 마세요. 지금 들어가지 마세요. 라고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올라갔다고 한들 그 자리에서 다시 내려오게 되면 심리적으로 더 불안해지는 게 우리가 사람의 심리, 심리이기 때문에 굳이 내려올 자리까지 먼저 들어가서 있다고 해서 파, 위에서 판, 파는 게 아니라면 좀 더 기다렸다가 시간을 아끼자라는 게 저의 목표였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차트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봉상 비트코인의 볼린저밴드 하단은 이만 팔천오백 불의 자리에 있고요. 이 자리까지는 일단 내려간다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일 차적으로 우리가 분할 매수, 제가 만약에 비트코인 매수를 들어간다면 삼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이만 구천 자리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그 우리가 실질적으로 양봉이 시작됐던 이 자리가 이만 구천 불 자리거든요. 이 자리를 한 번 더 깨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만 구천 불 자리, 그리고 일봉상 볼린저밴드 하단의 자리인 이만 구천 불부터 삼십 퍼센트 정도의 분할 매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런 자리들에서 많이 쓰는 지표가 뭐가 있을까요?
대부분 같이 쓰시는 지표들이 피보나치를 많이 쓰겠죠. 피보나치 비율로 봤을 때 이십육 점 칠 케이에서 삼십일 점 사 케이까지 확인을 해보면 영 점 육이팔짜리가 이만 팔천오백 불짜리고요. 그렇다면 일봉상 볼린저밴드 하단 이만 구천이라면 그 자리를 살짝 깨서 이 자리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걸 뜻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가 깨졌을 때 최대 이만 이십칠 점 칠 케이까지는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서 매수를 들어가야 되고, 그렇다면 전략적으로는 이십팔 점 오 케이에서 이십구 케이 사이에서 오십 퍼센트를 잡고 나머지 오십은 여기서 오십을 잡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영 점 칠팔육짜리에서 오십 퍼센트를 잡는다면 나쁘지 않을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겠죠? 어, 조금씩 비트코인이 아마 변동성이 더, 점점 더 커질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자, 여러분 너무 쫄지 마시고 이 자리 이만 이십육 점 육 케이에서 다시 절반 정도 버린다 생각을 하시고 이십칠 점 칠 케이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 우리가 분할 매수 잘 하셔서 들어가신다면 이번 주 한 주에서 밑꼬리가 달고 올라온다면 다시 한 번 더 이 자리에서 꼬리를 달고 양봉으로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주봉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주, 팔 주째 음봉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가 아마 거의 처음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연속적인 팔 주상 음봉은요. 길어봐야 구 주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번 주 다음 주 중으로 저점은 정확하게 다 찍을 것 같습니다. 그게 이십육 점 칠 케이든 이십일 케이든 십구 점 칠 케이든 이 자리든 어쨌든 다음 주까지 안에는 저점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현물 투자를 하신 분들이라면 이십구 케이에서 이십일 케이 사이에만 잡아놔도 우리가 실질적으로 따지면 이 박스 구간 안에서만 내, 나는 매수할 수 있다면 많이 저가를 잡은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삼십 케이 이상으로 시작됐던 부분이 언제냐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입니다. 이때, 아, 죄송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이에요. 그렇게 따지면 거의 일 년 하고 그 다음에, 어, 지금 오 개월째 그 정도, 그 정도 만에 돌아오는 자리예요. 일 년 오 개월이란 시간을 여러분들은 벌고 계신 겁니다. 내려왔다가 올라와서 점차 점차 V자 반등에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비트코인의 모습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부터는 점차 점차 매수하는 거는 현물로서 나쁘지 않고요. 선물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너무 많은 배-, 레버리지로 들어가신다고 한다면 혹시나 이십일 점 이십일 케이나 십구 점 칠 케이까지 갔을 때 청산이 나오지 않도록 비율 잘 설정하시고 들어가신다고 하면 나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한 주도 아마 비트코인 및 글로벌 자산, 자산 시장은 크게 움직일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나스닥 지수, 다우 지수는 실질적으로 예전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닷컴 버블과 함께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스닥 같은 경우 우리가 예전에 과거 닷컴 버블 때 그리고 현재 이때인데요. 닷컴 버블 있을 때 차트가 너무 비슷해서 무너지게 된다면 앞으로 이 년 동안은 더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고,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움직임은 과거에 천구백삼십 년 대공황 때랑 현재 사이클이 너무 비슷하게 올라왔고, 그 다음에 하방하는 패턴도 비슷합니다. 그렇게 만약 똑같이 흘러가서 내려간다고 한다면 너무 많은 충격이 있을 텐데, 우리가 비트코인은 제가 좀 다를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주식시장과 이쪽 시장은 좀 어느 순간부터는 아마 동조화되지 않고 아마 디커플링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자리가 비트코인은 아마 이 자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나서 올라갈 거라 생각이 들고요. 주시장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저는 더 하방 쪽을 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시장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비율을 잘 관리하시면서 투자하시는 게 더 좋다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알려드릴 거는 이번 현재 비트코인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dominance만 한 번 더 확인해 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모습을 그려놨었는데요. 이렇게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에 하락이 끝나고 나면 alt 시즌이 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빠질 때 아무래도 alt들이 현재 고점 대비 거의 구십 퍼센트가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요. 오십 퍼센트까지만 올라와도 비트코인이 아마 사만 오천에서 오만 오천 불 정도만 올라가도 아마 더 많은 비율로 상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점에서 비트코인의 비율보다 알트코인의 비율을 좀 더 잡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저는 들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건 뭐 저희만의 생각이니까 이거 각자 여러분 모두 알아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현재 자리부터는 매수를 조금씩 조금씩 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일봉상 볼린저밴드 하단선에 위치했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만 팔천오백 불까지 내 자금의 오십 퍼센트는 담그시는 게 좋고, 좀 더 하락을 해서 만약 이만 칠천칠백 불까지 떨어진다면 백 퍼센트를 채우고 이십육 케이까지 떨어졌을 때 이십육 점 칠이 아니라 이십육 케이가 깨졌을 때 우리가 전체적으로 다 청산을 하는 거, 그렇게 한다면 어, 그 십 퍼센트 정도 내외에 그냥 손실 보고 나갈 수가 있는데, 거기서 다 청산하는 게 아니라 절반만 청산하고 나머지는 밑에서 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이번 주 한 주도 모두 힘내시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비트코인이 우리가 가장 걱정할 때는 외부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비트코인 자체의 기술 결함이 생겨서 문제가 생길 때만 비트코인의 가격을 걱정하는 것이지, 우리가 외부적으로 전쟁 이슈나 식량의 이슈, 기후변화의 이슈 이런 것들에 너무 연연하실 필요 없습니다. 특히 정치적인 문제를 가지고 연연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